이 기능이 진짜 손 하나 까딱 안하고 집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핵심 기능입니다. 이번 영상은 가전 삼 대 이모님으로 유명한 로봇 청소기 리뷰입니다. 먼저 빠르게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사진과 함께 친절하게 주요 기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품 사진만 딱 들어간다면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제품 디자인에 딱 맞게 종이와 스티로폼으로 패키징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 역시 상당히 알차게 들어있는 느낌입니다. 본체와 데크, 그리고 걸레 한 세트, 청소용 브러쉬, 사이드 브러쉬, 교체용 더스트 백, 클리너 탱크, 전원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과하지 않게 꼭 필요한 구성품만 간결하게 들어있습니다. 종이 박스로 이렇게 구분해서 수납되어 있는 부분은 선물 상자를 열어보는 느낌이어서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외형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는 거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는 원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일 년 넘게 로보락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아마도 샤오미 연관 브랜드라서 그런지 본체의 디자인은 로보락 제품과 상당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다만 본체와 도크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실버 색상의 포인트가 적절하게 들어가 있어서 로보락 제품보다는 인테리어 친화적인 느낌이 드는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가전제품은 컬러가 너무 튄다거나 못생기면 제일 먼저 이걸 어디에 숨기지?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부피가 좀 크긴 하지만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물통이나 더스트 백을 눈에 보이지 않도록 디자인한 부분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먼저 청소 성능입니다. L ten S 제품은 최대 오천삼백 파스칼로 작동하는 진공 청소 성능을 가지고 있어 일반적인 상황에서 부족하지 않은 흡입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청소 강도에 따라 소음이 따라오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청소 강도를 조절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 청소기를 구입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엘디에스 센서 탑재 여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L ten S 모델에는 기존 엘디에스 센서보다 기술적으로 네 배 정도 좋다고 하는 디토프 삼 점 영 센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엘디에스에 비해 성능도 업그레이드 되었고 매립형 구조로 인해 내구성까지 좋아진 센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구조광 스캐닝 기술과 에이아이 액션 카메라를 통해 좀 더 정확하게 작은 장애물을 인식하고 회피하면서 중복이나 누락하는 구간이 거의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제로 로보락 제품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장애물에 대한 반응이 빠르고 움직임이 자연스럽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걸레 청소 성능도 만족스러웠는데요. 제품 스펙에 따르면 분당 백팔십 회의 속도로 회전하며 일 킬로그램 정도의 하중만큼 압력을 가한 상태로 물걸레 청소를 진행합니다. 실제로 물걸레 청소를 했을 때 상당히 만족스러웠는데요. 아마 영상으로 보시는 게 가장 체감이 잘 되실 것 같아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액체류를 쏟은 경우에는 그 자리를 닦는 건 잘 되지만 걸레가 오염된 상태로 계속 청소를 하기 때문에 조금 아쉽긴 했는데요. 앱에서 반복 청소나 순서를 설정할 수 있고 중간 세척 기능이 있어서 어느 정도 보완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카펫이나 러그를 회피하거나 걸레를 들어올려 오염을 막는 카펫 모드 기능도 있어서 러그나 매트가 깔려 있더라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벼운 발매트 같은 경우에는 청소기가 지나가게 되면 역시나 질질 끌려다니는 모습을 자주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발매트 구역은 접근 금지 구역으로 설정하거나 청소하기 전에 치워야 했습니다. 그리고 로봇 청소기가 오류가 나는 경우는 대부분 충전 케이블에 걸리는 경우였습니다. 저는 바닥에 케이블이 없도록 선정리를 다 해주는 편이지만 케이블을 백 퍼센트 장애물로 인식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조금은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었습니다. 최근 로봇 청소기는 도크에 탑재된 편의성 기능에 따라서 하이엔드 제품과 보급형 제품으로 나뉜다고 할 수 있는데요. 도크의 편의성 기능이 추가될수록 편리하지만 가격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지통 비움 기능은 이제 거의 국룰이 되어버릴 정도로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보락 제품의 더스트 백과 크기가 비슷해서 두 달에 한 번 정도씩 더스트 백을 비워주더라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우는 동안 특유의 냄새가 좀 났었는데 dreame 제품은 구조상 고무 패킹된 커버가 한 번 더 덮여 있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장 마음에 든 기능이 바로 자동 세척과 고온 건조 기능인데요. 이 기능이 진짜 손 하나 까딱 안하고 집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핵심 기능입니다. 보통 외출 중에 로봇 청소기를 작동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걸레를 바로바로 빨아야 해서 상당히 귀찮았습니다. L ten S 제품은 청소 도중에 설정된 주기에 따라서 걸레를 세척하고 청소가 끝나면 다시 세척과 함께 건조가 자동으로 되어서 진짜 편리했습니다. 그래도 손으로 걸레를 빠는 정도의 수준까지는 아니고요. 직접 빨래하는 주기가 길어지고 폐수통만 자주 비우고 세척하면 되어서 확실히 이 기능이 없는 제품과 비교했을 때 신세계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소모품의 경우에는 탈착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상태를 확인하고 저렴한 가격에 교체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소모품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특히 앱에서 교체 주기나 수명에 대한 대략적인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도 만족스러웠던 포인트였습니다. 다음은 제품을 사용하면서 디테일한 부분에서 아쉬웠던 점과 마음에 들었던 점입니다. 소소하게 아쉬웠던 점 첫 번째는 도크의 걸레 세척 공간입니다. 도크 아래에 걸레를 세척하는 공간이 완전히 분리가 되는 구조는 아니어서 도크 아래쪽은 물티슈로 닦을 수밖에 없고 이 커버 부분만 물세척이 가능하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두 번째는 본체 구조상 코너나 문 뒤쪽 청소가 어렵다는 점인데요. 다른 모델들과 마찬가지로 원형 디자인 로봇 청소기의 한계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아직까지는 저렴한 무선 청소기를 병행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음에 들었던 점인데요. 먼저 유저 친화적인 디자인입니다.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다 보면 브러쉬 쪽에 걸린 머리카락을 자주 제거해줘야 하는데요. 세척도구와 커버 안쪽에 쉽게 머리카락을 제거할 수 있도록 디자인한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소모품으로 바닥 클리너가 동봉되어 있는데요. 물걸레 청소 시 자동으로 비율에 맞게 세정제가 혼합되어서 청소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로만 청소하던 기존 제품보다 냄새가 나지 않아서 좀 더 쾌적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로봇 청소기 가격이 꽤 비싼 편이라 구매 결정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개인적으로 일 년 이상 로봇 청소기를 사용해본 경험에 따르면 시간과 체력을 굉장히 많이 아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육아, 일, 집안일을 병행하는 분들이 구매를 고민하실 텐데요. 돈으로 시간과 체력을 산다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비싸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맞벌이 부부, 아이나 반려동물 있는 집, 그리고 부모님께 드릴 선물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리뷰가 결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